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키울 캐릭터는 바바리안입니다. 예, 네크로 좀 꿀을 좀 빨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밀리 캐릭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왠지 또 바바가 좀 땡겨가지고 야만용사, 예, 바바리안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 이번에도 어, 맨땅 노거래 자급자족으로 진행하려고 창고도 이렇게 다 비워놨고요. 아, 설레는 또, 야, 맨땅 바바. 아, 너무 즐거울 것 같은데 일단 스킬은 어, 함성 쪽으로는 가진 않을 거예요. 필수로 뭐 지시나 그런 건 찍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소용돌이, 훨윈드 바바로 나이트메어서부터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 노멀은 이제 이중 타격으로 깨야겠죠? 소용돌이를 배우기 전까지는 그렇게 될 것 같고, 음, 아무래도 어, 뼈대 이번에도 <laughs> 투지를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뼈대 어, 나아가서 이제 초승달까지 어떻게 좀 되느냐, 거기에 좀 달릴 것 같네요.
각오해라.
아, 벌써 즐거워요.
악마와 짐승.
가시지 잡는 거. 아, <laughs> 봐봐. 벌써 즐겁습니다. 약간 곰두루 할 때랑 느낌은 비슷한데 그거보다는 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바바가 곰두루보단 나으니까 이번에도 또 재밌게 저 혼자라도 즐기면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중타격 배울 레벨이 됐고, 네, 이제부터는 쭉 노멀까지 다 이중타격으로 다 두들겨 패면서 <laughs> 즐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강력하죠. 이제 타워 도착했고요. 타워에서는 강철 재료, 아이고, 아, 활쟁이가 <laughs> 아무튼 강철 재료 티르 L 먹어야 되고, 자맹 재료 타레드 정도, 랄룬도 몇 개 주워 놓으면 좋겠죠. 근데 엘룬이 생각보다 안 나와가지고 강철을 이제 두 개 만들어서 노멀을 미는 게 그게 최선이긴 한데 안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돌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니까요. 일단 하나 정도만 구해놓고 액트 투에서 엘룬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잊지 말고 세줄 벨트 도박으로 구해준 다음에 출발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케인도 구출해주고 아크라한테 매직 반지 받아가지고 괜찮은 게 나오면은 제가 쓰고, 아니면은 팔아서 이제 텔포봉 살 준비를 해야겠죠. 차곡차곡. 아크라가 뭘 줬을까요?
환영하오.
지금 칸이 없어가지고 이상한, 아, 다 돈이 안 되는 걸 받았는데, 어? 어? 어, 패키링 비싸죠? 사천이백 원. 아, 좋습니다.
이놈의 뼈로 무기를 만들어야겠다. 절실하게 가져가야겠어.
안다리엘 뭐 문제없이, 예, 잡을 수 있죠. 셉터 두 개에다가 안다리엘 정도는 바바리안이, 예, 쉽게 지금 독장 신단도 먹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여유롭죠? 사실 기대하는 건 없는데 그냥 돈 되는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초반에 아, 사파이어 <laughs> 보석도 뭐 그냥 그렇네요.
문을 열 시간이
액트 투에 왔고요. 레벨은 십육 레벨이고 그냥 서리빨 갑옷 하나 상점에서 사가지고 일단 용병한테 껴주고 있고, 일단 와가지고 음, 쇼핑을 좀 했는데 강철 재료랑 이제 자맹 재료를 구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만들고, 엘루는 결국 하나밖에 못 먹어가지고 하나만 티르엘 넣고 강철 만들어서 일단 끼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맹도 미리 만들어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엘룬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철이면 뭐 든든하죠.
걸어다니는 시체는 이제 질렸어.
야, 지금 진행하다가 야, 시버브 무기가 나왔거든요. 야, 이거 좋죠? 어, 이거 일단 제가 지금 딱 강철도 한쪽밖에 못 만들어가지고 이거 시버브 그냥 끼고 쭉 진행하면은 될 것 같아요. 굳이 강철을 또 안 만들어도 돼서 하나를 강철하고 시버브만 있으면은 노멀은 손쉽게 클리어 될 것 같네요. 시작이 좋아요, 바바리안. 아, 나쁘지 않아요.
태양이 다시 빛나니 다행이.
자, 노멀 듀리엘이 사실 근접 캐릭한테는 상당히 상성이 안 좋죠. 홀리 프리즈 때문에, 신성한 빙결 때문에 좀 그런데, 아, 시버브와 강철 아주 좋습니다. 틈틈이 이제 반각 함성 넣어주면은 또 금방 잡죠. 아, 이야, 돈 되는 것도 없고. <laughs> 그래도 레어를 많이 떨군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네요. 액트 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시오. 반갑소.
야, 텔포본 구만 원? 야, 이거 지금 <laughs> 돈이 십일만 원 조금 넘게 있는데, 아, 이걸 사면은 상당히 뒤쪽 가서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일단 사가지고, 아, 폐지를 좀 많이 주워서 골드를 좀 많이 올려놔야겠네요.
더 소지할 수 없. 이 신성한 단도가 자카룸의 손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오르무스가 레어링을 뭘 줬을까요? 제발. 어? 최대 피해, 명중률, 독저항, 마법 피해 감소. 어, 좋죠. 지금 한쪽이 좀 별론데 이거를 끼면 좋겠네요. 아, 오르무스 나이스 했습니다.
뭔가
좋아요. 지금 랄랄 뚜껑이 있어가지고 지금 히드라한테 본체는 버티죠? 용병이 <laughs> 많이 맞아주고 있긴 한데 어, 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어, 트라빈칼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했다.
바바는 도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와서 맵이 순조롭게 바로 일 대일로 반각 함성 넣어주고 강철하고 십오브 어, 딜 괜찮게 지금 잘 들어가고 있죠. 노말 맵이면은 음, 별로 이렇게 기대되는 건 없는데 그래도 지금 재정난이 심각하기 때문에 괜찮은 거를 좀 많이 떨궈주면은 골드 수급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금방 잡죠. 혹시 몰라 활포도 가져왔으니까 끔살 당하진 않죠. 오!
세상이 평화로운
폭활에다가 시곤 장갑. 아, 근데 이 시곤 장갑 부위가 사실 단독으로 쓰기 조금 그렇거든요.
막장
그래도 음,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벨트나 이런 걸 먹을 수 있으니까 챙겨가는 게 맞겠죠. 맨땅에서는. 헤비부츠는 뭐야? 아, <laughs> 클리글로 같은데요? 음, 검이라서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야, 이거 포칼 초반에 나오면 진짜 좋은데
힘들겠어.
꼭 안 하는 캐릭터 나올 때만 나오죠. 체인메일은 용병 <laughs> 주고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지금 돈이 없어서 용병은 다 주워서 메꿔줘야 됩니다. 파이크도 깡딜 괜찮죠? 이거, <laughs> 이거 용병 주고 바로 액트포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액트포 도착했고요. 레벨은 이십이고 템은 강철 한쪽, 랄랄 투구, 매직 목걸이, 시버브, 자맹, 그 나머지 부위도 다 매직 위주, 레어, 레지 위주, 예, 매직 장비 끼고 있고 바로 액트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파스토도 뭐 지금 주변에 친구들 다 처리해주고 룬을 뭘 줄까요? 사실 M룬 나오면은 음 좋거든요. 항상 말하는 거지만은 노말 대장간에서는 M룬이 나오면은 나머지는 뭐 별로 이렇게 쓸모는 없고 M룬 나와주면 좋아요. M룬. 오!
엠룬? 게다가 상급 루비까지. 아, 이거, 야, 이거, 아, 바바리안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 시버브에 엠룬까지. 아, 좋습니다. 지금 입구부터 이 친구들이 저를 둘러싸고 두들겨 팰라 그러는데, 야, 이거 액트 사, 어우, 밀리캐리한테는 그렇게 달가운 그런 곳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마나를 계속 연소시키기 때문에 마나 포션을 꽤나 많이 마셔줘야 한다. 음, 데미지는 잘 들어가기 때문에 금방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일군주, 어우, 아프니까 한 명씩 빼가지고 반각 함성 틈틈이 넣어주고요. 이러면 잡았죠. 일 대일로 하면 안 아프거든요. 얘네가 이제 단체로 공격해서 그렇지 딜이 잘 들어가죠. 일로 바로 깔끔하게 커트했고요. 자, 디아는 당연하게도 개활지로 이제 불러가지고 넓은 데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점프로 피해주고요. 어, 나왔죠? 이제 이러면은 함성 넣고, 어이구, 활포를 혹시 몰라도 많이 챙겨오긴 했는데 최대한 많이 때려 놓을게요. 어차피 음, 거의 다 잡았죠 이제? 어우, 활포. 어, 당황하지 않죠? 활포. 디아도 깔끔하게. 아이고, 활포. <laughs> 아니, 전기를, 어? 왜 이렇게 많이 쏘지?
너에게 너무 짧.
Giant Axe unique가 나왔는데 저게 강타 달려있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게 강타 말고는, 아, <laughs> 요구 제한도 높고, 음, 당장에 활용은 못할 것 같아요. 액트 파이브 넘어왔고요. 아이템은, 어, 액트 사 시작할 때랑 똑같습니다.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이제 바로 액트 파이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위망은 뚫렸다.
아냐가 이제 바바리안 전용 투구 괜찮은 거 주면은 투구 교체할 수 있죠. 이제 악몽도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음, 쓰레기. 노말 바바 삼형제 뭐 함성 넣고 철저한 이번에도 분업하로 용병이 두 명한테 맞아주고, 아니 나한테 오지 말고 콜릭이나 마도크처럼 따로 떨어져 있는 친구들을 제가 처리하는 방향으로 완벽한 분업화가 형성되어 있다. 마도크가 자꾸 이렇게 올라가면은 포지션이 깨지는데? <laughs> 어쨌든 큰 위기 없이 바바 삼형제 노말이니까요. 금방 처리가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근데 탈릭이 아프긴 아프거든요. 조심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탈릭도 이제 커트가 될 것 같아요. 소용돌이를 너무 도는데? <laughs> 어쨌거나 잘 처리가 되고 있어요. 함성 틈틈이 넣어주고 탈릭 이제 마지막까지 소용돌이를 도는데 어차피 죽을 운명이죠? 커트 됐습니다. 바로 바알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빙결에다가 노아까지 걸리니까 야, 이건 <laughs> 이 세상 속도가 아닌데 약간 곰두루 할 때 생각나네요. 야, 쉽지 않아요. 네 번째 소환물들 지금 진전이 없어 보이지만 천천히 차분하게 잡아가고 있다는 점. 다섯 번째는 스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밀리케한테 상성이 안 좋아가지고 네 번째만 잡고 다섯 번째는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지금 계속 넉백 당해가지고, 야, 이거는 스킵을 해야겠네요. 아, <laughs> 도망가서. 야, 수리비도 없는데 이거 좀 무리했습니다. 드디어 바알에 왔습니다. 야, 이거 시간이, 야, 이거 강함을 만들어 가지고 왔어야 되나? 엠룬을 좀 아껴보려고 했는데, 하여튼, 어, 시간이 꽤나 걸릴 것 같지만은 최대한 때려볼게요. 아, 이거? <laughs> 강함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용병한테 강함 만들어가지고 강타를 좀 믿고서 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나 주워놨거든요. <laughs> 야, 이왕 만들 거 그냥 처음부터 만들어가지고 갈 걸 그랬네요. 엠티를 해가지고 강함. 뭐야? 어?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시 고용을. 레벨이 차이가 딱 낄 수 있는 레벨이죠? 이십오? 하신 이제 <laughs> 버리고 하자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준이 한 명밖에 없네요. 하자대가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아, 강타를 좀 터뜨려줘서 바알을 좀 거의 다 왔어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야, 이제 진짜 끝났거든요. 바알이 진짜 확실히 질기긴 해요. 진짜 안 죽는 느낌인데, 아, 서클릿?
대악마놈들.
저거, 음, 야, <laughs> 돈 되는 템이. 저 그래도, 어, 스킬 붙으면은 좀 비싸거든요? 아, 원소술사? 그래도 저거 팔면은 돈 되겠네요. 아, <laughs> 아무튼 노알 바알 커트 했습니다. 악몽 올라가기 전에 이제, 어, 레벨업을 한 삼십까지만 짧게 하고, 어차피 악몽에서, 어, 타워 돌면서 룬을 또 모아야 되기 때문에 어떤 무기로 갈지는 나오는 뼈대를 보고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노말 난이도 맨땅 바바 나름 순조롭게 클리어가 됐네요.